전기요금이 매달 오르는 건 어쩔 수 없다 생각하시나요? 그런데 같은 전기 사용량인데도 매달 일만 원, 이만 원씩 절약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전기요금 할인제도입니다. 생각보다 대상이 넓고 신청도 간단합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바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딸내미랩.
전기요금 할인제도는 한국전력에서 운영하는 복지 및 생활지원 정책입니다. 조건이 맞는 가구는 매달 전기요금을 깎아주는데요. 대표적으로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장애인, 국가유공자, 다자녀 가구 등이 있습니다. 또 복지 대상이 아니더라도 전기요금 누진제 완화나 효율 할인 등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할인 종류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째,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은 매달 최대 만 육천 원까지 할인이 됩니다. 둘째, 장애인과 국가유공자는 월 만 육천 원 할인 또는 전력 사용량의 이십 퍼센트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만 십팔 세 미만 자녀가 세 명 이상이면 매달 최대 삼십 퍼센트를 할인받는 다자녀 가구 제도가 있습니다. 넷째, 출산 가구는 출산일로부터 삼 년간 월 만 육천 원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전기온열기를 사용하는 농어촌, 전기차 충전, 효율가전 구매 시 할인 등 다양한 제도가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한전 고객센터 국번 없이 백이십삼 번으로 전화해 신청하는 방법. 둘째, 한전 사이버지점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에서 로그인 후 복지할인 신청을 클릭하는 방법. 셋째, 주민센터에 신분증과 증빙서류를 가지고 방문하는 방법입니다. 복지카드, 수급자 증명서, 가족관계 증명서 등 서류를 미리 준비하면 한 번에 처리가 됩니다. 신청 후 다음 달 고지서부터 적용됩니다. 유의사항도 있습니다. 할인은 중복이 제한됩니다. 예를 들어 다자녀와 기초수급을 동시에 받는 경우 하나만 적용이 됩니다. 주소가 바뀌면 다시 신청해야 하고 전기 계약 명의자와 수혜자가 달라도 신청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도가 바뀔 수 있으니 일, 이 년에 한 번씩 혜택 여부를 꼭 다시 확인하세요. 전기요금 할인 제도는 알고만 있어도 매달 일, 이만 원, 일 년이면 십만 원 이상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이런 제도를 모르시는 분이 있다면 꼭 알려주세요. 신청은 십 분이면 끝납니다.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신청 방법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